존경받는 가문의 자제이자 명문 학교의 최우수 학생인 로디는 불량한 룸메이트의 권유로 살롱에 드나들었다가 살롱 여주인의 농간으로 누명을 쓰게 됩니다. 하지만 자신의 명예와 룸메이트에 대한 우정 때문에 진실을 말하지는 않습니다. 그는 결국 학교에서 쫓겨나게 되고 아버지는 부자 관계를 끊어버립니다. 그는 여배우와 잠깐의 관계를 갖고 파리로 가서 사교 댄서가 되는데 나이든 여자들은 그에게서 눈을 떼지 못합니다. 육체적, 도덕적 공황 상태에 빠진 청년은 남쪽으로 가기 위해 밀항하지만 배는 영국으로 향합니다. 그의 부모는 아들이 누명을 썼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으며 돌아온 탕아처럼 그를 반깁니다. 히치콕의 네 번째 영화인 다운힐은 신약 성경에 등장하는 돌아온 탕자의 비유 서사와 유사합니다. 영화의 주인공이 자신의 아버지에게 유산을 미리 달라고 요구를 하지는 않습니다만 아버지에 대한 심리적 공포감으로 원래의 자리로 돌아오는 여정이 꽤 힘들다는 설정은 동일합니다. 영화의 원작은 주인공인 이버 노벨로가 쓴 희곡에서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히치콕은 그 희곡을 그다지 높게 평가하진 않았다고 합니다. 다운힐은 스릴러나 서스펜스 장르와는 전혀 상관없는 평범한 드라마입니다. 하숙인의 성공 이후 같은 장르에 더 집중하는 것이 현명한 것이라 여길 수 있는데 히치콕은 아마도 다른 장르에 대한 적극적인 호기심과 색다른 것에 대한 의욕이 있었던 것으로 여겨집니다. 히치콕은 개인의 몰락이라는 주제를 상징적인 이미지를 통하여 명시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와의 갈등 후 집을 떠나는 노벨로는 런던의 지하철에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매우 느리게 내려갑니다. 그의 몰락이 서서히 시작되고 있음을 계단을 통하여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더구나 지하철 계단으로 내려가기 전 화면 가득 자막 카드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하락의 이미지는 이후로 여배우와의 짧은 만남 후 엘리베이터의 하강을 통하여 그리고 후반부 배의 갑판 속으로 내려갈 때의 시점숏으로 반복되고 있습니다. 히치콕의 이러한 주제의식에 대하여 에릭 로메르와 클로드 샤브롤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인공의 몰락은 특정 방향으로, 즉 북에서 남으로 진행된다. 말 그대로 몰락이다. 이것은 주인공이 마르세이유에서 정신착란을 겪는 시퀀스의 미장센을 통해 뚜렷하게 표현된다. 미장센은 아래쪽으로 향하는 계단, 통로로 구성되어 있다. 하나의 시퀀스로 정신적, 도덕적 상태를 묘사하는 것은 히치콕의 거장다운 면모를 보여주는 테크닉이며 형식과 내용의 상호 의존성을 제시하는 탁월한 사례라고 할 수 있다.
또한 이를 통해 주제보다 주제를 다루는 방식에 더 흥미를 느낀다는 그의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혹은 영화는 하나의 형식, 즉 특정 방향으로 움직이는 선이라는 그의 설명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이해할 수 있게 된다. 히치콕의 유머러스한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장면도 여럿 등장합니다. 극중 여배우가 남자 배우 사진의 액자에다 향수를 뿌리는데 사진 속 남자 배우의 얼굴이 디졸브되면서 마치 향수에 의한 것처럼 바로 이어서 재채기를 합니다. 노벨로가 3만 파운드란 큰 돈을 받게 되어 기쁨에 젖게 될 때는 큰 사이즈의 자막으로 3만 파운드를 표기했다가 이후 돈이 거의 다 떨어져 가고 여배우에게 버림받을 즈음에는 3만 파운드란 글자를 사이즈만 작게 하여 다시 한번 보여줍니다. 또한 노벨로가 착란 증세를 일으키며 보게 되는 여러 환상 장면에서는 루이스 부뉴엘 영화의 분위기도 느껴집니다. 개인적으로 하숙인에 이어 다운힐에서도 주연을 맡은 이버 노벨로에 대한 매력을 제대로 느낄 수 있었는데요. 학생이란 풋풋함부터 풋내기 단역배우, 사교 댄서, 그리고 정신적인 고통이 극심해져 착란 증세를 겪는 모습까지 다양하게 연기를 선보인 그의 모습에서 젊은 시절의 알파치노의 모습이 보이기도 하였고 에드리안 브로디와 채플린이 혼재된 듯한 모습도 보였습니다. 다만 이 영화가 무성영화라 그의 목소리를 들을 수 없어서 아쉬울 따름이었습니다. 후반부 카바레 시퀀스야말로 이 영화의 주제와 주인공의 심리적 반전을 효율적으로 다루고 있다고 생각되는데, 히치콕은 트뤼포와의 대화에서 이 장면에서 실험적인 의도를 가지고 연출했다고 밝히고 있습니다.